부동산 투자 공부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아마 계실 거예요. 근데 보통 뭐 책을 봐라, 강의를 들어라 이런 말을 많이 들으실 텐데 저도 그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. 근데 어떻게 보면 되게 막연하고 어렵잖아요. 그래서 현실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방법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. 모든 시작은 내가 잘 아는 곳, 즉 내가 살고 있는 우리 동네에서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. 주변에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 시세를 한번 쫙 조사해 보세요. 시세라는 것은 매매가와 전세가를 뜻하고 10년치를 엑셀에다 한번 정리를 해보세요. 이 아파트는 매매가가 10년 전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올랐고, 그리고 전세가가 어떻게 올랐고, 어떤 두 단지가 있는데 역전된 게 있는 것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이것은 왜 역전이 됐는가, 이거 혼자서도 분석해 볼 수 있겠지만 한번 근처에 있는 부동산을 한번 찾아가 보셔도 좋습니다. 그 근처에 있는 부동산 분들은 그 동네 아파트에 관한 정보는 빠삭하기 때문에 한번 물어보셔서 시간적인 레버리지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. 근데 그 전에 내가 먼저 사전 지식이 있으면 더 좋겠죠. 그래서 어떤 기사를 찾아본다든지 내가 한번 스스로 분석을 해보는 거예요. 여기에 어떤 호재가 있었길래 이 격차가 더 벌어졌거나 아니면 역전이 됐거나 왜 그렇게 됐을까, 내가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. 근데 이건 별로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이 10년치 데이터를 한 아파트 단지 우리 동네에 있는 거 한 대여섯 개만 쭉 정리를 해놓고 왜 이렇게 시세가 변해왔고 전세가는 왜 이렇게 됐고 이거는 연식이 어떻게 되고 이 연식에 따라 시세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것도 한번 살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렇게 해서 내가 좀 배우셨잖아요. 그러면 옆 동네로 한번 가보세요. 옆 지역으로 한번 가보셔서 거기에 있는 아파트 단지를 한번 쭉 나열을 하시고 거기에 10년치 전세가와 매매가를 엑셀 차트에 쭉 정리하셔서 한번 비교해 보세요. 그러면은 부동산에 대한 시야가 확 트입니다. 순간적으로. 우리가 그냥 무심코 지나다니던 우리 동네를 한번 면밀히 보는 거예요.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. 사실 강남이든 마포든 용산이든 어떤 지역적 특성만 조금씩 다를 뿐이지 결국에는 다 같아요. 시세가 형성되는 그 구조는. 그래서 우리 동네에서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다른 동네에 적용해 가면서 어떻게 시세가 바뀌는지 한 번씩 찾아보셨으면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제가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, 아파트도 물론 관심이 많으시겠지만 상권에 대해서 공부해 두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. 왜냐면은 상권에 대해 계속 공부하다 보면은 아파트 투자에 대한 시야가 훨씬 더 트이게 됩니다. 왜냐면 상권이 훨씬 어렵거든요. 이 사람들이 어떤 마트를 이용하고 어떤 그 상권을 이용하는지를 한번 분석해 보세요. 여기가 분명히 좀 잘 돼 있고 새 거고 해서 사람들이 이쪽을 많이 갈 것 같은데 왜 오래된 이쪽을 갈까? 분명 그런 곳들이 많거든요. 상권에 대한 정보도 부동산에 가셔서 한번 물어보세요. 그리고 이 상가에는 왜 공실이 있으며 이쪽 상권에는 왜 공실이 없을까? 이것도 한번 비교해 보시면 재미있을 거예요.
그래서 상권과 주거 만족도, 이거를 같이 조사하시는 게 부동산에 대한 실력을 키우는데 훨씬 도움이 됩니다. 그냥 아파트만 볼 줄 아는 사람과 상권과 아파트를 같이 볼 줄 아는 사람은 이 나중에 되면은 부동산에 대한 차이가 확 나 있어요. 왜냐면은 우리 꿈은 결국에는 건물주기 때문에 아파트 투자를 하고 상가 투자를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나중에는 건물을 사게 되죠. 그 건물을 살 때는 땅과 상권과 어떤 주거와 이런 것들을 모두 다 봐야 되는 어떤 통합적인 부동산이기 때문에 아파트만 봐서는 좋은 건물을 고르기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더 좋은 아파트를 고르기 위해서는 상권에 대한 분석도 필수적인 요소라고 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단지 내 상가 임대료라든지 주변에 있는 그 상가들의 공실률, 아니면은 여기는 왜 계속 망하고 새로운 게 들어오고 왜 그렇게 되는지 이런 것도 한번 같이 보셨으면 좋겠어요. 핵심은 뭐냐면 우리 동네에 있는 곳에서 시작하시면 가장 정확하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 그 공식은 대부분 다른 동네도 다 비슷하게 적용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우리 동네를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한번 면밀하게 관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